십삼 일 SK이노베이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올해 일 분기 호실적 전망에 주가가 올랐습니다. 십삼 일 종가는 오천오백 원 오른 이십만 육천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십만 이천 원, 최저가는 십팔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부분의 적자가 계속되고 있으나 정제마진 강세가 이를 상쇄하고 있습니다. 윤활기유 부문은 견조한 실적을 보이고 있고 화학 부문은 소폭 흑자가 예상됩니다. SK이노베이션의 분기별 실적은 급성장하는 모습입니다. 하나금융투자는 SK이노베이션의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십육조 육천팔십구억 원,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육백육십이억 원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최대 주주는 에스케이로 지분 삼십삼 점 사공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의 최대 주주는 최태원 회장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오만 삼천 주, 외국인이 삼십육만 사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사십일만 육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엿새째 주식을 팔다 이날은 사들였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